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비트토렌트가 14.07% 이렇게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어서 우리 많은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좀 힘들었는데, 지금부터 이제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과연 어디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을까? 0.003원까지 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지금 현재 시점은요, 2024년 11월 23일 토요일 17시 49분 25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의리 두 글자 빠르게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은 비트토렌트로 굉장히 큰 부를 얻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할 수 있는 그런 코인 상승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 코인 상승님 방송 듣고 굉장히 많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트토렌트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거 매도해야 됩니까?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지금 현재 거래량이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어요. 이것은 무슨 거래량이다? 매수 수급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 부분에서 expanding leading diagonal이 나왔다. 그런 다음에 ABCA, ABCB, ABCC 조정이 나왔다. 1, 2, 3, 4, 5. 요게 3파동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렇게 크게 보시게 되시면 1, 2, 3, 4, 5 임펄스 파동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한 번 정도는 조정을 줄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다시 한번 1, 2, 3, 4, 5 임펄스 파동이 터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은 15만 달러를 돌파를 할 것이고 15만 달러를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토렌트 단기간에 1.3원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이 부분에 대해서 99.99% 은하철도 999 아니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상승에 대한 내용들을 좀 보시게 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오파가 만약에 상승이 확장이 만약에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1.618까지 비트코인이 돌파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12만 8천 달러까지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알트코인에 대한 모든 상승이 나올 것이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중국 코인에 대한 수급이 다시 한번 유입이 되고 있다. 중국 코인에 대한 유입으로 인해서 비트토렌트가 큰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 이해 두 글자 댓글로 빠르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비트토렌트를 보시게 되시면 우리가 큰 그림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큰 그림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비트토렌트는 추후에 어떻게 될 것이다. 1, 2, 3, 4, 5 임펄스 파동으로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할 것이다. 0.003원을 저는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한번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비트토렌트가 지금부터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전 고점을 저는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 전 고점을 말씀을 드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0.003원까지 빠르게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 만약에 지금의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부터 매수를 한다라고 했었을 때 못해도 64% 이상에 대한 수익을 볼 수가 있다. 그러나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 고점을 돌파를 해서 이전 고점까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만약에 우리가 지금부터 매수를 한다라고 했었을 때 못해도 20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 누구다? 바로 비트토렌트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을 가보시게 되시면 지금 현재 비체인 코인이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비체인 코인은 여러분들 뭡니까? 물류 시스템에 대한 신원 인증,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비체인 코인도 중국 코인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비체인 코인의 상승이 나오고 있음에 따라서 지금 현재 비트토렌트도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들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내용은 뭐냐면 트론 코인입니다. 저스틴 선에 대한 저스틴 선, 트론 창립자 저스틴 선은 지금 현재 트론 코인을 이용을 해서 지금 현재 미디어 플랫폼, 미래 분산, 컨텐츠 공유 시스템을 만드는 지금 현재 오픈 소스에 대한 블록체인 기반이에요. 우리가 트론 코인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특히 초당 2,000건에 대한 transaction이 가능하며 지금 현재 무엇보다 트론은 거래 수수료가 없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트론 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저스트 코인도 상승을 할 수가 있고 비트토렌트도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죠. 비트토렌트에 대한 이런 플랫폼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저스트 코인은 지금 현재 staking 그리고 대출, DApp 저장에 대한 이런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데 이 DApp에 대한 저장을 누구를 이용을 할 것이다. 바로 비트토렌트를 이용을 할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비트토렌트는 전 세계 20억 명이 사용을 하고 있고 20억 개에 대한 지갑이 사용되는 코인입니다. 불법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 비트토렌트는 세계적인 프로토콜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글과 유튜브에서도 비트토렌트에 대한 프로토콜을 사용을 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었죠.
거기에 따라서 저스틴 선에 대한 인수로 인해서 비트토렌트에 대한 인수로 인해서 청사진이 지금 현재 펼쳐지고 있다. 트론 코인이 만약에 이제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체인 코인이 만약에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누가 올라갈 수가 있다. 바로 비트토렌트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상하이 법원 판사, 가상자산은 상품이다. 합법적인 소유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가상자산에 대한 전면 금지를 한 것으로 알려진 중국에서 가상자산을 단순 보유하는 것은 위반이 아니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순지의 판사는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자산에 대한 거래 투기 활동은 경제 및 금융 질서를 교란한다. 또 가상자산은 불법 범죄 활동에 대해서 결제 도구가 있어서 범죄 활동을 조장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현재 가상자산에 대해서 긍정적인 내용을 밝히고 있는 중국에 대한 입장에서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중국은 조만간 비트코인에 대한 가상자산에 대한 개방을 어떻게 할 것이다, 금지 조치를 해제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중국 코인에 대한 상승까지도 우리가 좀 눈여겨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국이 코인 거래를 금지를 했어요. 근데 효과가 있었습니까? 효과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중국은 지금 현재 중국에 대한 주식도 폭락이 나오고 있고 지금 현재 부동산 가격까지 폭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2017년부터 비트코인에 대한 거래를 금지를 했죠. 왜 금지를 했습니까? 위안화가 지금 현재 미국 쪽으로 빠져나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달갑지 않게 생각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금지를 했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을 금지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고 있어요? 주식시장과 부동산 가격이 폭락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중국은 어떻게 될 것이다. 계속적으로 비트코인을 어떻게 할 것이다. 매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중국이 지금 현재 CBDC를 만들고 있지만 CBDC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플랫폼을 만들고 있지만 이것은 뭡니까? 중앙체제예요, 여러분들. 중앙집권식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뭐를 원하고 있어요? 탈중앙화를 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탈중앙화를 왜 여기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중앙에서 모든 통치를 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네들이 이런 좋은 쪽으로만 중앙에서 관리를 하고 나쁜 쪽으로는 매일 미디어에서 지금 현재 광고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숨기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탈중앙화식으로 만약에 돌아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가상자산에 대한 시장은 계속적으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거기에 따라서 바이비트 해외 거주 중국인 가상자산에 대한 거래를 허용을 했어요. 왜 해외 거래로 나가고 있는 중국인한테는 가상자산에 대한 허용을 왜 했을까? 지금 현재 큰 손들과 고래들이 지금 현재 뭐를 매수를 하고 있다? 비트코인에 대한 매수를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중국 가상자산 금지 해제 기대감, 중국계 코인들 주 자릿수로 반등을 할 것이다. 지금 현재 비트토렌트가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중국은 가상자산에 대해서 긍정적인, 낙관적인, 그리고 옹호적인 이런 내용들이 발표가 될 것이다. 시진핑은 지금 현재 중국 웹 3.0 백서 공개에 따라서 중국 개방감이 계속적으로 작년부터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뭘 말씀드리는 거예요? 웹 3.0 코인으로 우리가 누구를 봐야 된다? 바로 비트토렌트를 봐야 된다. 바로 비트토렌트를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비트토렌트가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바닥 부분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 굉장히 힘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비트토렌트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할 것이다. 만약에 우리가 달봉상으로 봤었을 때 비트토렌트가 어디까지 상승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라고 한다면 3차 반감기 때 저점 부분에서 얼마큼까지 상승을 했어요, 여러분들? 얼마큼까지 상승을 했습니까? 12,979%까지 상승이 나왔다. 지금에 대한 상승은 우리가 뭐를 봐야 돼요? 이 전 고점을 돌파를 할 수가 있다. 그게 무슨 코인이다? 바로 비트토렌트 코인이다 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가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